성인에서 특히 권고되고 있는 백신이 인플루엔자 백신과 폐렴구균 백신, 그리고 대상포진 백신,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백신, 인유두종 바이러스 백신, A형 간염, B형 간염, 그리고 홍역, 볼거리, 풍진 백신이 있습니다. 우선 이제 인플루엔자 백신의 경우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고령자 그리고 임신부의 경우에는 가벼운 호흡기 증상으로 넘어갈 수가 있지만 고령자들 그리고 임신부들은 합병증이 생길 위험이 높습니다. 그 외에 이제 대상포진 백신 같은 경우에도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재활성화가 되면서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유병률이 증가하고 오십 세에서 그리고 육십 세 이상에서 권고가 되고 있는 백신에 해당됩니다. 인플루엔자는 우리가 보통 그 감기가 심하게 걸린 걸 독감이 걸렸다라는 얘기들을 하는데, 실제로 이제 독감은 일반 감기랑 다르게 인플루엔자에 감염이 된 걸 얘기를 합니다. 그냥 호흡기 증상만 있는 게 아니라 고열을 비롯한 전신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 면역력이 아직 잘 형성이 되지 않은 영유아기나 또는 고령자들, 임신부 또는 면역 저하자들은 입원을 하게 되는 그 합병증들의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인플루엔자는 이제 특히 일반 성인에서도 권고가 되고 있지만 면역 저하자, 임신부들, 고령자들 이런 고위험군에는 더군다나 권고가 되고 있는 백신입니다. 폐렴구균은 폐렴사슬알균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 우리가 지역사회의 폐렴 또는 이제 급성 부비동염, 급성 중이염 또는 뇌수막염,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감염되는 질환들의 흔한 원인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폐렴구균 백신은 이제 십삼 가라고 하는 백신과 이십삼 가라고 하는 백신이 있는데요. 폐렴구균 백신을 보통 여러 사람들이 폐렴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이라고 알고 오시는데, 뇌수막염이라든지 균혈증, 이런 침습적인 감염증에 대해서도 예방 효과가 있는 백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상포진이란 우리가 한번 수두를 걸리고 나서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라고 하는 그 원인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서 없어지지 않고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시 재활성화가 되면서 생기는 게 대상포진인데요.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시기에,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대상포진이 생길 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예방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대상포진 백신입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사백신과 생백신이 있습니다. 큰 차이점이 사백신은 생백신과 다르게 면역 저하자들이 접종이 가능해집니다. 고령자들과 면역 저하자분들은 대상포진에 걸리신 이후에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하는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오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합병증이 발생할 위험이 높기 때문에 대상포진의 백신이 그 중요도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폐렴구균 백신이 십삼 가 백신과 이십삼 가 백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십삼 가 백신은 단백결합 백신이라고 분류를 하고요. 이십삼 가 백신은 다당류 백신이라고 분류를 합니다. 십삼 가를 먼저 맞으신 다음에 일 년이 지난 뒤에 이십삼 가를 접종하는 걸 권고를 하고 있고, 만약 이제 이십삼 가를 접종한 그 연령이 육십오 세 이전이라고 한다면은 접종하신 이후에 오 년이 지나고 육십오 세가 지난 뒤에 한 번 더 이십삼 가를 접종을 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이제 생백신의 경우에는 한 번만 접종을 하시면 되시고, 사백신의 경우에는 두 번을 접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개월 내지는 육 개월 간격을 두고 두 번 접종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백신 클리닉에 내원을 하시는 분들은 인플루엔자와 폐렴구균 백신, 대상포진 백신 이외에도 키우고 있는 개한테 물렸다거나 또는 일을 하시다가 뭐 못에 찔렸다, 상처가 생겨서 내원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보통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접종을 하게 되시지만 성인이 되셔서도 십 년에 한 번씩은 파상풍 백신 접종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내가 오 년 내에 파상풍 백신 접종한 적이 없다라고 하시고 해외에 가셔서 야생동물들을 접할 일이 어, 예상이 된다 하거나 또는 어떤 이제 작업을 하실 일들이 예상이 된다, 뭐 봉사활동을 하러 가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이렇게 함으로써 상처가, 상처를 입을 수 있는 일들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파상풍 백신을 꼭 챙겨서 맞으셔야 되시고, 임신부들의 경우에는 어, 임신 주수 이십칠 주에서 삼십육 주 사이에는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접종을 하도록 권장이 되고 있고, 임신부뿐만이 아니라 신생아가 태어나게 될 그 가족 구성원들도 접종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해외여행을 가시기 이전에 챙겨서 꼭 맞으셔야 되는 것은 이제 홍역 백신입니다. 우리나라 이외에 해외에서는 홍역이 산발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고, 홍역이 호흡기로 전파가 되는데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해외여행 나가시기 전에 꼭 그 의료진과 상담을 하셔서 홍역 볼거리 풍진 백신 접종을 하고 가시는 것을 권합니다. 어, 백신을 접종하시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우려를 하고 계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성인 예방접종으로 말씀드린 이 백신들, 인플루엔자나 폐렴구균 백신, 대상포진 백신, 또 홍역 볼거리 풍진 백신, 뭐 파상풍 백신은 실제로 어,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좀 낮습니다. 접종하시기 전에 우려되시는 것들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어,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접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